잘 마시고 도푸리다. 자, 오늘 할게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 자, 지난 시간에 어, 이제 어, 이탈리아를 지나서 이제 프랑스로 이제 가려고 하, 하는 상황이에요. 어차피 어, 이, 이 상황 보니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전에 일단 스토리를 인 것 같아요. 물론 예, 또 각색된 거라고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예, 칼 페어번이 예, 주인공이죠. 주인공이 어, 칼 페어번이 레지스탕스를 접수하려고 하는데 이 접수 와중에 어, 그만 어, 레지스탕스 내에서 이제 들켜버리고 있는 상태였었어요. 게다가 또, 예, 이 사보타주를 위해서 지금 대공포도 파괴해야 돼. 여러가지 지금 일이, 일이 이제 막막하게 있는데, 어, 참고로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만, 어, 지금, 어, 지금, 어, 알다시피 지금, 어, 여러분들 아마 스나이퍼 엘리트 이탈리아를, 어, 해보셨던, 예, 분들이라면은, 어, 이탈리아 때랑 이제 정말 비슷해요. 예, 정말 비슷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 한 캠페인 할 때마다, 예, 좀 시간을 또, 예, 많이 집어먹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사보타주를 좀 해야겠는데, 예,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 또 어떠한 이야기가 또 흘러갈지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빠른 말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아프리카도 되시고 추천까지 결정해 바랍니다. 자, 일단 맵으로 봐야겠죠. 예, 저 여기까지 맵이요. 이제, 어, 지금 이제 목표를 보면은, 어, 저항군에 대한 정보를 이제 회수하는 거. 지금 요, 아, 이게 아니고, 어. 여기가 이제 그 저항군의 목표 회수하는 거랑, 그리고 살상 면담까지 했어. 이것도 좀 해야 돼, 이거. 어, 그치? 어, 어, 이러. 일단 이거는, 어, 경유지 삭제. 일단 경유지 일단 삭제하는 것도 있지 말고요. 예. 그리고 파란색이 이제 이거, 본인, 어, 이거 칼 페어버리시죠. 자, 어쨌든, 예. 여기에서, 예. 암살 임무까지 있는데, 어,
Stefan Beckendorf, the butcher of the local resistance. You're on my list, Beckendorf.
보이시죠, 지금? 예, 여기 움직임까지 있어요. 예. 아직은 근데 지금은, 어, 함부로 움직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어. 왜 그러냐면은, 어, 괜히 또, 움직였다가, 그, 그 골로 갈 수 있으니까, 어. 일단 철조망이 있는 데라든지 이런 걸로 조심하고요. 예, 아니, 그, 그, 철망, 예. 바리케이트 쳐져 있는 것 중에, 씨, 차로 갔단 말이야? 어허. 에이, 난감한데요? 마, 이게, 어, 지금요, 예. 만약에 여기서 이거, 어, 도망가다 이거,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거? 그치, 어. 물론 그럴 수 있겠다, 어. 일단 지금은, 어, 조심해야 돼. 그 탐조등 같은 게 비, 비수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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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자, 어디 있는지 몰라. 어디, 어딘지 모르, 모르거든요, 지금. 어. 쉣, 왔어. 쉣. 얘 죽이자, 어. 맞다, 컨트롤 켰지? 지금 뭐, C키하고 지금 헷갈렸어, 지금. 어. C키하고 헷갈렸어요, 지금. 지금 이쪽으로 나와. 저 무릎 펴보시죠. 예. 조심.
It's time to move.
됐어. 일단 그리고 거기다 부비트를 일단 설치해요. 일단 빠져. 그리고 웬만하면 빠져요. 예. 저쪽으로도 일단 오, 오는 걸 확실하니까. 어. 가끔 시야에 안 보이는 게 우리 더 좋을 수 있어요. 그치? 시차 발견했다. 일단 꽝이지. 어. 그렇죠. 예. 끝냈어요. 예. 부비트 설치 잘했어, 진짜. 그치? 어. 오. 자, 그리고, 어. 일단 지금은, 어, 조심스럽게 일단 가는 게 중요하니까, 어. 일단 아까 시체를 보긴 했거든, 지금. 음. 그래가지고, 예. 처리했다가, 건보트까지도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어. 일단 들어가지고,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 데다 던져버려. 어. 여기다 던져버려, 그지? 됐어. 씨, 자꾸 헷갈려. 아, 쉽게 하고 진짜 헷갈려요, 지금. 물론 오랜만에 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어, 적어도, 예, 적어도 지금 뭐, 지금 뭐, 이거, 인터페이스 지금, 어, 적응 못했어. 지금 게다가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 게다가. 어. 그렇다 보니까 적응 못한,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잠깐. 뭔가 움직임이다. 움직임이 있어.
됐어. 총소리 감지했다. 야, 근데 소음기 껴도 이게 감지되는 것도 있구나, 이게. 어. 일단 수색하고, 어.
Think I've grabbed all I can.
일단 브이티 설치요. 여기 위로 올라가서, 어, 그거 뭐 할 수 있는지 나 보자. 어. 게다가 이 게임 같은 경우 총기 업글 같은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총기 업글 같은 거요. 예. 여기서 위... 맞나 보다. 어. 아, 이게 한 바퀴 뺑 도나, 설마? 일단 차를 멈추자. 어. 쉣. 여기 이제 부딪혔어, 저리, 어. 아니, 한 바퀴 해차고, 어. 차리, 어. 이 녀석을 들어서, 어. 녀석 좀 빨리빨리, 어. 녀석 들고, 어, 어. 어, 잠깐 좀, 어. 던져, 어. 던지고 나서, 아이고야. 내가 브이티 설치요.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예. 그러면 저쪽에서 이제 시체 볼 거야, 그치? 어. 일단 한 명 해체하고, 어. 이때 이 교회에 있던 주변에 있던, 어, 수색하러 갔지, 지금, 그치? 어, 지금 상황 볼까? 어. 일단 제 예상입니다만. 예. 일단 시체 볼 거예요, 지금. 예. 시체를 볼 거기 때문에, 어, 시체 보고 나서 아마 확인하려는데 꽝! 버리겠죠. 일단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 계획은요. 예. 계획은 그래, 어. 일단 숨을 만한 곳 좀 찾자.
일단은, 일단 제 계획은 그래요. 일단 계획은. 어. 근데 몰라, 언제 또, 언제 또 그러지. 어. 일단 숲을 속에 있습니다. 어. 일단 미래에 보고 있어요, 제가. 예. 지금 움직임 보이죠? 예. 어쨌든 이 교회 일단 주변을 떠도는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 저 베켄도르프라서, 어. 자기 이거 부활하게 차 운전, 운전, 어, 맡기며, 어, 그치, 어. 일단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나, 지금, 그래? 일단 보자고, 일단. 어. 오. 아직까지는 지금 조용한 편이네요. 건보트도 저쪽에 있고, 그치? 어. 오호이. 지금 아까 그 잠수함, 어, 파괴했다잖아요. 아까 그, 어, 연합군 잠수함, 어, 칼페어버이, 어, 그, 타고 왔던 잠수함이 파괴돼가지고, 지금 뭐, 그, 자네를 찾아야 하는 거를, 그, 민간인에 맡기지 말고, 이제, 어, 그, 이제 프랑스인 민간인은 맡기지 말라고, 어, 다 죽이라고 하네. 어. 어, 뭐, 언덕 쪽으로 가? 쟤 베켄도르프? 어, 잠깐만. 기다려봐. 언덕 쪽으로 간대, 지금. 어, 언덕 쪽으로 가, 어. 일단, 그래, 기다려봐. 일단, 인내심을 가져야지, 인내심을. 그치? 어. 어차피 시체 보는 순간, 어, 꽝이니까, 꽝. 응. 일단 기다려야지, 어. 안 되면 뭐, 어, 알아서 그냥, 어, 사살할 수밖에 없지만. 야, 근데 이거 전기 순, 순시선도 진짜 안 온다, 진짜. 순시도. 어. 순시도 잘 안 오니까 좀 그래요. 일단 보자. 오는지 안 오는지만 일단, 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데가 있어야 이거. 어. 멀리까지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상황 보니까. 일단 그래, 지켜봅시다, 일단요. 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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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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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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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일단 시체 보겠죠? 예, 시체 볼 거예요. 예. 일단 제 예상입니다. 일단 예상 못 뛰어넘다 어쩔 수 없어요. 어. 자. 아이, 진짜. 오! 밟았다! 뻥! 밟았네, 드디어. 아하. 성공했죠? 예. 야, 역시.
Target neutralized. So long, Beckendorf. That's one less name on the kill list.
이걸로, 예. 저의 함정이, 예, 제대로 먹혀졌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해주고, 예. 일단 지금은 추적당하기 전에, 어, 도망가자. 어. 추적당하면 일단 골치 아프죠, 지금은. 예. 어. 누가 또 있나 보다. 어. 아하. 저쪽에 있구나, 어. 별로, 어. 자! 이렇게 해주면은, 오! 뒷목 제대로 했다, 야, 오! 오호. 보셨죠, 지금? 예. 자, 일단 폭발하고, 폭발하고 확인하고 지금 병사가 지금 오고 있어. 어. 오케이, 좋아, 어.
Can't find anything else.
이렇게 해주고, 어, 혹시 뭔가 부비트 하나 넣어놓자, 어. 어쨌든 일단 조심을 해야겠어요. 일단은 그래도. 어. 야, 진짜 좋았다. 오. 숙여. 이, 진짜. 확인했다. 어. 여기로 온 건데? 아닌가? 아니구나. 어. 어이, 쉣. 아, 저 큰일 날 뻔했다. 저 지금 무슨 생각이 드냐면, 예, 얘, 얘, 그, 그, 몰려고 있었거든? 그, 뭐야, 그, 뭐지, 그, 어, 머리 뒤를? 예, 근데 그게, 그게 안 됐어. 뭐, 그게 안 됐어요. 예. 이것도 부비트 설치, 어. 이거는, 어, 저의 실수예요. 예. 저, 어쨌든, 어, 여기서, 예, 포대 파괴하는 것도 있고, 예. 이것도 좀 봐야겠네요. 어. 야, 그래도 전작에 비하면 진짜 뭐 많이 달라지겠어요? 예, 오, 뭐야. 아, 아니구나. 어, 내가 정확히 저, 등, 등 뒤쪽에 저 위에 뭐 있을 거야 생각했어, 그럼 위에. 어. 어때? 어, 쉣. 저쪽에 있구나. 어.
I better move.
됐다, 어. 우, 빨리 움직여야지 라고 했는데, 어. 바로 그냥, 어, 맞췄어요. 예. 가끔은 이렇게 싸운 게 쓰여질 수도 있구나, 이게 보니까, 어. 아. 오케이, 알았어. 어. 어쨌든, 어, 지금 일단은 포대부터 처리하죠.
Ich verstehe nicht, warum sie sich
시작. 일단 여기도, 어, 보자고.
Man würde meinen, der Selbsterhaltungstrieb bringt sie zur Vernunft.
오.
Hoffentlich lenken sie irgendwann ein.
일단 빨리 어. 일단 밑으로 내려가자. 일단 지금은, 어, 저 포대부터 파괴하고 합시다, 포대. 어. 그리고, 어, 저거 좀 깨, 어. 깨주고. 웬만하면 저런 것도 이제 깨는 거 있, 있죠. 예전에 그 스나이퍼 엘리트 포에서도, 예, 저 깨는 거 있었습니다. 예. 아하, 저 위에 있다 이거지, 어. 그니까, 어. 자, 일단 한 명 제거하고요, 예. 오우! 됐어. 됐고, 어. 일단 수색한 다음에, 어, 이거를 좀 옮겨가지고, 일단은, 어,
Guess I grabbed everything useful.
들어가지고, 일단은 오, 적들한테 오기 전에, 어, 저, 그거 해줘야겠어. 그 부비체 설치, 어. 일단은, 어, 부비체, 어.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예. 저 위에 있나, 설마? 아마 위에 있겠지? 어. 아하. 이쪽에 있군. 일단, 그리고, 어. 저기 또 건보트 일단은 처리할 수 있을까? 어. 지금, 어, 하나를 바꿀 수 있는 게, 어. 일단 지금은, 어, 저거 먼저. 일단은, 어, 혹시 모르니까, 어, 일반 타로 바꾸죠. 이게 뭘까? 어.
잘 안 되는구나, 이게요. 이게 떨구니까. 이게 떨, 이게 그, 이제는 탄소까지 생각해줘야 하기 때문에, 어. 아, 이건 좀 어렵다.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지금 팔로우 부탁드리고, 유튜브 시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프리카 비디오 추천과 즐겨찾기 바랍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나는 저격수다 시즌 사 진행하고 있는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입니다. 예. 이거 어렵겠네, 이거. 건보트 맞추기. 어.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거를 포기하자. 아, 이게 폭탄이었구나. 아, 가방 폭탄이 없으면 안 된다라. 야, 큰일 났네, 이게. 이거 어찌 파괴하라고, 이게. 파괴할 만한 그, 그런 게 있나? 잠깐, 어, 내려갔다 오자. 내려서, 어, 주, 주변을 보자. 내려, 어. 총밖에 없다, 이거지? 어, 어, 어. 아, 총밖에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 요거는 사, 사용할 수 있을까, 근데 이게? 어. 사용을 못하게, 못할 수 있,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 그게 안 돼 있으니까 좀 그래다. 쉣. 쉣됐다, 어. 보고 숨겨놓고, 해, 그, 어, 해, 해놓고 했어야 돼, 어, 그, 어. 그, 소, 소리를 숨기고 했어야 하는데, 내가 그림 줬어. 에이씨. 일단 빠져. 일단 빠지고, 일단 부비트랩, 어. 원래 같았으면 소리 숨겼을 텐데 제가 너무 성급했어요. 예. 일단 어떡할까, 배그나 띄울까 했는데, 꽝이야. 아. 오. 두 명 사자, 어. 오, 저렇게 가자, 간단 말이야? 와우. 일단 빠질까? 일단 보자고. 어.
일단 어쩔 수 없다. 지금은 싸울 수밖에 왜. 자. 아, 어쩔 수 없어요. 지금 <laughs> 너무 나올 거래? 예. 일단 어쩔 수 없다. 어. 일단 좀 보고, 빨리 시작해요. 이거 좀 보고. 쉣. 잡나 보다, 어. 일단 빨리, 어쩔 수 없이 빠져있어요. 아, 빠지! 어쩔 수 없이 빠져있어요. 그죠? 아하. 탐저들이 저쪽에 있구만, 어. 알았어.
Must be the gun that took out the submarine. That thing can land shells at Dover. I've got to destroy it.
여기, 어. 이따 보자고. 일단 지금은, 어. 아홉 탄, 어. 이거는.